네, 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어, 스토리 채널 혹은 음, 카카오스토리 채널 운영에 여러분들이 좀 어, 주의해야 될 부분들을 운영 원칙을 보면서 한번 하나씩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카카오 스토리의 비즈니스용, 즉 상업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게 스토리 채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업적으로 뭔가 하려고 한다면 카카오 스토리를 쓰는 것보다 스토리 채널을 쓰시는 게 훨씬 더 정책적으로 어, 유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어, 스토리 채널에서 아무거나 하시면 안 되겠죠? 예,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스토리 채널은 특별한 이야기입니다. 다양한 주제와 특별한 이야기, 즉 남의 글, 또 돌아다니는 글 이런 거 퍼서 어, 옮기는 건 그닥 별로 좋지 않겠죠. 관심 주제에 대해서 얘기해야 되고요. 브랜드 비즈니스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여러분들이 하나 체크하셔야 될 건, 인터넷에 웃긴 글이라고 떠돌아다니는 글, 이미지를 갖고 와서 의미 없는, 제 마케팅 글인데 제가 뭐 연예인 꽈당 이런 거 올려봤자 여러분들 관심도 없으실 거잖아요. 예, 일단 구독자들이 그닥 좋아하지 않지만 실제로 운영 정책에서도 이런 부-, 부분들은 좀 조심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마스터와 매니저가 함께 운영할 수 있다, 관리자를 둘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뭐 요런 정도만 알면 될 것 같고요. 어, 운영 시에 프로필을 생각보다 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적절한 내용이나 이미지를 포함하는 경우 안 되고요. 그리고 어, 그 브랜드를 사용할 수 없는 사람인데, 예를 들면 저 같은 사람이 나이키를 쓴다 이러면 좀 문제가 있겠죠. 어, 좀 재밌는 거는 제가, 어, 얼마 전에, 어, 아는, 어, 분에게 네이버 라인에 그 곰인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자랑한다고 제 프로필 사진에 곰인형을 넣었더니, 어, 카카오에서 경고가 왔습니다. 너랑 상관없는 이미지인데 너 왜 올렸느냐 라고 해서 바꾼 적이 있습니다. 다시 제 얼굴로. 그래서 프로필 사진이나 이런 것들은 전혀 여러분들과 관련 없다, 이런 것들은, 어, 넣으시면, 음, 그닥 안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스토리 채널의 어떤 게시물들은 기본적으로 모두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미성년이 본다거나 사회의 미풍양속을 해치는 내용이면 곤란하겠죠. 어, 그리고 스토리 채널에서 스토리 친구 찾기 검색 결과에 노출이 되기 위해서는 일단 스토리 채널 정보가 모두 입력되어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어, 프로필 이미지와 배경 이미지, 이렇게 이미지를 넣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한 번도 이용 제한이 걸리지 않아야 됩니다. 뭐 사실 몇몇 분들 어떤 사례를 보면 이용 제한 걸리면 검색에서 노출이 안 됐다가 풀리면 다시 노, 어, 검색이 되고 뭐 이렇게 되는데요. 어, 보통 이용 제한이 걸리게 되면 어, 스토리 채널에 그 걸린 기간 동안에는 노출이 안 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구독자 수가 일정 기준을 넘어야 한다. 근데 사실은 이거는 뭐 그닥 그렇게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한 열 명 이상은 만들면 되지 않을까요? 예, 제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스토리 채널을 만드는 일정 기간이 경과해야 되는데 보통 칠 일입니다. 칠 일. 칠 일만 지나면은 뭐 여러분의 스토리 채널 명이 검색이 됩니다. 그리고 스토리 채널의 아이디 검색하기, 어, 허용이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된다. 예, 그래서 스토리 채널의 정보에 보면은 예, 거기 검색에 노출시킬 거냐 말 것이냐 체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당연히 체크하셔야겠죠. 자, 댓글도 광고성 그리고 뭐 이렇게 사회적 미품 양속을 해치는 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체크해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요런 부분인데요. 어, 게시글 노출 서비스와 이용 제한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음란 안 되겠죠? 어, 이건 사실은 약간 요 기준은 좀 애매한 것 같은데, 제가 아시는 사장님이 다이어트 관련된 데 있으신데, 어, 그분의 몸매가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몸매가 드러나는, 어, 그런 의상을 입은 옷을 올렸더니 야하다고, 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얘가 약간 꼭 막 벗고 막 이래야 음란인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참고로. 예, 불법 게시물 뭐 여러분들이 여기에는 뭐 될 건 없겠죠. 뭐 사행성 도박 뭐 등등 안 되겠죠. 다만, 어, 예를 들면 자동 댓글 달기라던가 방문자 수 늘리기라던가 약간 그런 어뷰징성이 있는 거라면, 어, 불법 게시물로 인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다 잡거든요. 예, 그래서, 어, 불법 게시물, 물론 도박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어, 그 네이버나 카카오의 그 서비스를 공격하는 이런 프로그램들은 절대 사용하시면, 어, 안 되기도 하고요. 그거를 또 소개해서도 안 됩니다. 뭐 청소년 유해 뭐 이런 것들은 예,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좀 관련 있는 건 사실 뭐 비방, 악성 코드, 재산, 아, 뭐 그리고 뭐 이런 것들 사실 별 상관이 없지만 광고 같은 경우에는 운영 목적에 관계없이 제삼자의 광고, 예를 들면 제가 어, 오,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고구마를 판다거나, 그것도 내게 아니라 남의 고구마를 예, 판다면 문제가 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또 하나는 타스토리 채널을 홍보하는 게시물, 예를 들면 오씨 아줌마 채널에서 어, 박씨 아줌마가 카카오스토리를 열었대요. 많이 가서 사주세요. 이런 거 안 됩니다. 공유도 어, 일단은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어, 남의 카카오스토리를 홍보해서는 안 된다. 예, 그리고 어, 요거는 여러분들이 아시겠죠? 예를 들면 의료법, 뭐 학원법, 대부업 등등 등등은 일반적으로 어, 뭐 여, 예를 들면 여성 의류라던가 일반적인 어, 업체에 비해서 약간 법적으로 좀 깐깐한 경우가 있고요. 광고가 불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욕설, 뭐 악성 코드 당연히 안 되겠죠. 지적재산권, 제가 뭐 한번 말씀을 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건 따로 한번 또 말씀드리겠지만, 뭐 갈로에서 출처, 뭐 오씨아줌마 홈페이지 이런 거 의미 없습니다. 예, 그냥, 그냥, 어, 인터넷에 떠도는 그림 아무거나 쓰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지금 블로그가 난리 나고 있잖아요. 아마 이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꼭 참고를 해 주시면 좋고요. 어, 이런 거 있죠. 제가 윈도우 텐 씨디키를 구했습니다. 씨디키 공유합니다. 이런 거 안 됩니다. 예, 지적재산권은 여러분들 꼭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개인정보도 여러분들이 좀, 음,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면 댓글로 이름이나 아이디, 연락처를 남겨주세요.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발표할 때도 오종현이라고 하면 오땡현 공일공 땡땡땡땡 뭐, 뭐 삼, 삼사오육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가려야 됩니다. 예, 발표나 뭐 모집을 할 때. 그래서 옐로 아이디나 아니면은 사-, 때로는 상, 다른 상담폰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뭐 괜찮은 방법이고요. 네. 자, 그리고 사실 이거야 뭐 시킨 대로 하면 되는데 요게 좀 애매합니다. 기타 이벤트만 지속적으로 게시하는 경우, 그럼 지속이 며칠이냐 이런 게 좀 의문이겠죠. 이건 카카오 지 마음이겠죠. 자, 카카오 무관 이벤트를 명시하지 않는 경우, 사실 명시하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뭐 참고로. 그리고 공유하기, 공유하는 이벤트 안 됩니다. 공유하기. 예. 그리고 특정 단어 문구를 반복 삽입하는 비정상 게-, 게시글 혹은, 어, 패턴. 어, 뭐 제가 여러 가지 말씀을, 어, 드리겠지만, 예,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지속적으로 글을 쓰는 거 그닥 뭐 매력도 없고요. 예, 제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유를 일으킨 행운의 편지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은 자, 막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마치 카카오 서비스를 예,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어, 카카오의 의도에 맞지 않게 이걸 사용하고 있을 때 당연히 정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렇게 정지를 되면 어떤 제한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프로필 정보 초기화입니다. 예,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거죠. 예. 그리고 게시글 블라인드, 이게 뭐 제일 뭐 간단한 방법인데요. 그 문제가 되는 글을 차단을 하고 합니다. 그리고 보통 게시글 블라인드 처분을 받은 그 시기에는 새로운 글들이 내 고객의 타임라인에 안 나타나는 약간 좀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예, 퍼블리싱 중지. 보통 게시글 블라인드 퍼블리싱 뭐 중지가 일반적으로 많이, 어, 처분받는 방식인데요. 어, 요거는 게시글 블라인드가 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쓰는, 어, 글들이 고객한테 노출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잘 해야겠죠. 그리고 활동 제한, 뭐 예를 들면 게시글 작성 시 작성이 불가능하고 친구 찾기에서 검색이 불가능하다라던가, 어, 구독하기 및 카카오 대화의 기능이 오프 처리되었습니다. 뭐 등등 요런 것들은, 어, 글쎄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런 제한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구 제한과 계정 제한이 있습니다. 뭐 최고 단계죠. 최고 단계입니다. 그래서 요것들은 여러분들 꼭, 어, 확인을 해주시면 스토리 채널 마케팅을 할 때, 어, 좀 뻘짓은 덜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